들리나요? 제 목소리가? 밀레시안 씨, 들리나요? 에린이, 에린이 위험해요. 봉인이 부서지고 있어요. 저 세상과 에린을 잇는 봉인이. 이대로라면 키올의 군대가 곧 에린을... 도와주세요. 타르라크, 타르라크 씨에게 이 사실을 알려주세요. 지켜주세요. 당신의 에린을.
봉인이 파괴되고 있다고요? 저 세상과 에린을 가로막는 봉인이? 그렇다면 그건 여신상이겠군요. 던전에 있는... 예. 던전의 여신상은 마족의 세력으로부터 에린을 막기 위해 여신의 힘으로 만들어진 봉인. 마족들은 여신상을 파괴하는 방법으로 길을 만들어 에린을 침략할 계획인 것 같습니다. 모리안 여신은 당신에게 그 사실을 알리려고 했던 것 같군요. 이건... 제가 대자연의 목소리를 제대로 들었다면 바노르의 바리 던전 쪽 여신상에 뭔가 있습니다. 그쪽 던전에 파괴된 여신상이 있습니다. 그곳을 통해서 저 세상이 열려 있습니다. 공포에 떨고 있는 누군가가 느껴집니다. 깊은 시름에 흐느끼는 울음소리가 들려옵니다. 에린에서 울리는 소리가 아니라 저 세상으로부터 메아리 치는 소리입니다. 분명히 뭔가가 잘못되어 가고 있지만 여기 있는 저로서는 사실을 정확히 알 수가 없군요. 밀레시안 씨, 당신이 도와주셔야겠습니다. 먼저 바리 던전에서 여신상이 파괴된 곳을 확인해 주십시오. 제 생각이 맞다면 그곳을 통해 저 세상으로 나갈 수 있을 겁니다. 그리고 그곳에 우리가 만나봐야 할 존재가 있는 것 같습니다. 바리 던전의 일대의 모든 통행증은 그곳의 잡화점 주인이 취급하고 있다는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번거로우시더라도 그 사람과 이야기해서 여신상이 부서진 곳의 바리 던전으로 갈 수 있는 방법을 찾아봐 주십시오. 그곳으로 갈 수 있는 방법은 그것뿐인 것 같습니다. 바노르의 바리 던전에서 부서진 여신상을 확인하고 어떤 형태로 봉인이 사라지게 됐는지 알아봐 주십시오. 저 세상에서 흘러나오는 공포의 주인이 누구인가를 알아봐 주십시오. 부탁드리겠습니다.
어서 오슈. 처음 보는 양반인데 돈은 있겠지? 음? 돈 없으면 볼일 없어. 뭐? 파리 던전에서 여신상이 부서진 데가 있냐고? 그런 데가 한 군데 있는 걸 알긴 하지만 <clears throat> 거기로 가는 통행증은 꽤 비싸다고. 그래도 살 거야? 좋아. 그럼 다음부터는 천오백 골드 내놔.
아무리 그래도 후계자를 리안으로 정하시는 것은
에스라스, 그건 나조차도 어쩔 수 없는 일. 그 아이에겐 다른 운명이 기다리고 있다네. 그 애가 영주가 될 수는 없지. 모두가 불행해질 뿐이야.
역시 그 계약 때문인가요?
하, 아버지의 죗값을 자식이 치러야 하는 것임을 알았더라면 이런 선택을 하지 않았겠지만.
아버지, 어째서... 아버지...
루에리님, 루에리님, 정신 차리세요.
아,
악몽이라도 꾸신 건가요, 루에리님?
트리아나.
루에리님, 무척 괴로워하시는 것 같았어요. 저는 걱정이 돼서, 그, 그래서...
그랬었나.
오늘 있을 의식 때문에 너무 긴장하신 것 같네요. 날이 밝으려면 아직 멀었어요. 주무세요.
그래. 고맙다, 트리아나.
저, 루에리님,
뭐지?
저, 저기, 괜찮으시다면, 루에리님 아버지, 어떤 분이셨어요? 아, 저, 아니에요. 마음 쓰지 마세요.
아, 너도 돌아가 자거라.
어, 인간, 너 왜 여기 있나? 아, 아, 봉인이 파괴된다. 여신상 부서진다. 마하, 마하가 세상에 온다. 붉은 여신이 세상을 불태운다. 도망가야 한다. 도망가야 해. 아, 아니야, 아니야. 모크, 아무것도 못 봤다. 아무것도 모른다.
어, 밀레시안 자네, 마하의 전설에 대해 관심이 있는 건가? 붉은 여신 마하는 불행한 여신이기도 하지. 한 인간을 사랑해 인간의 모습으로 다시 태어났지만 그로부터 사랑을 받지 못해 결국 스스로 죽음을 선택한 여신이라네. 그래, 자신의 사랑을 배신한 인간에게 저주를 남기고 이 근처의 호수에 빠져 에린에서의 육체를 잃었다고 하더군. 이 도시의 상징인 인어는 그렇게 목숨을 잃은 그녀가 인어로 환생했을 거라는 믿음에서 만들어진 것이지. 전쟁의 여신임에도 모리안 여신에 비해 마하가 잘 알려지지 않은 것은 이 일 이후에 그녀는 우리 에린의 사람들 앞에 모습을 드러내지 않았기 때문이라네. 불멸의 존재인 여신이면서 완전하지 못한 한 인간에게 사랑을 느끼고 그와 같이 살아가겠다는 것은 사실 불가능한 일이었을지도. 뭐 좌우간 마하 여신이 남긴 저주는 노래가 되어 아직도 전해지고 있으니 만약 들어보고 싶다면 광장에 있는 음유시인 네일에게 물어보게.
이멘 마하와 여신 마하의 관계요? 아, 그런 거라면 들은 일이 있어요. 이멘 마하에서 이멘이라는 말은 또 하나의 몸이라는 뜻이래요. 쌍둥이를 의미하는 뜻이라고도 한다 그러더라고요. 그러니까 이멘 마하는 마하의 분신이라는 뜻 정도가 되는 것 같아요. 그녀와 같은 이름의 도시니까 아무래도 축복받을 수 있다고 생각한 것 아닐까요? 축복은 힘들어도 적어도 여신이 해코지할 일은 피할 수 있지 않을까 싶기도 하고. 뭐 자세한 건 알 수 없지만 혹시 모르니 다른 사람들과도 이야기해보세요. 이멘 델렌이라든가. <laughs> 응? 제게 뭔가 하시고 싶은 이야기가 있으신가요? 마하와 이멘 마하의 관계에 대해 궁금하신 거죠? 이 도시의 이름을 이멘 마하라고 지은 건 분노한 여신 마하를 달래기 위해서였다고 하더군요. 오래전 일인데 지독한 가뭄 때문에 이 주변에서 큰 흉작이 든 일이 있었대요. 온 땅과 물이 바싹 말랐다는 거예요. 물고기도 한 마리 안 잡히는 것은 당연하고 심지어는 나무 열매 같은 것도 전혀 안 나왔다더군요. 이 주변의 사람들은 그게 마하의 저주 때문이라고 이야기했고 그래서 마하를 달래기 위해 이멘 마하라는 이름을 이 도시에 붙였대요. 그런데 그렇게 하니까 가뭄이 사라졌대요. 참 신기하죠?
어, 그거라면 마하의 저주라 불리는 노래가 전해지고 있죠. 불길한 노래라 사람들이 별로 좋아하지 않아서 잘 부르진 않고 있지만 들어보시겠어요? 하늘 저편에 있는 대단한의 전사들이여, 그대들의 피와 목숨, 용기로 얻은 세계를 보고 있는가? 머지않아 하늘과 땅이 손을 맞잡고 평화가 넘치리라. 남자들에게는 힘이, 그리고 여자들에게는 새로운 생명이, 그리고 사람들 사이에는 사랑이 생겨나리라. 하지만 그런 시대는 영원하지 못하리니 자신이 가지고 있는 것을 알지 못한 인간들의 악덕은 평화와 풍요, 힘과 생명과 사랑을 좀먹을 것이다. 여름이 되어도 꽃이 피지 않을 것이다. 나무들은 열매를 맺지 않을 것이다. 물에서는 고기가 사라질 것이다. 여자들은 부끄러움을 모르게 될 것이고 남자들은 힘을 잃게 될 것이다. 그리고 사람들은 서로를 의심하고 해칠 것이다. 사람이 사람을 믿지 아니하며 배신이 만연하여 세상의 미덕이라는 것이 사라질 것이다. 그대들 사이에서는 용기 있는 자가 사라질 것이다. 그렇게 세상은 멸망의 길로 접어들 것이다. 그대들의 세상이 무너지는 날, 그대들은 나와 똑같이 탄식하고 나의 절망을 느낄 것이니 여기에 내 탄식을 남긴다. 인간의 사랑이란 이다지도 덧없는 것인가? 여기서 끝이에요. 역시 좀 으스스한 노래죠? 게다가 인간의 사랑이 덧없다니 기분 좋게 부를 수 있는 노래는 아니죠. 아주 오래전에 이곳에 있었다는 마하의 저주하고는 조금 다른 내용이라서 더 그런 것 같기도 해요. 네, 이 노래는 마하의 저주가 아직 끝나지 않았고 언제든 다시 시작될 수 있다는 뜻이 되는 거니까요. 편곡을 위해 모았던 마하에 대한 내용을 드릴 테니 한번 읽어보세요. 제가 드린 쪽지를 바닥에 떨어뜨리고 가셨더라고요. 여기 있습니다. 다시 가지고 가도록 하세요.
수고하셨습니다. 잘 조사해 주셨군요. 음, 역시 설마 했지만 마하는 인간에 대해 적의를 가지게 되었다는 말이군요. 밀레시안 씨가 마하에 대한 소문을 조사하시는 동안 저 역시 마하에 대한 이야기를 찾아보았습니다. 여신 강림의 전설 알고 계시지요? 예. 모리안이 에린에 강림하는 때 에린이 낙원으로 다시 태어난다는 이야기 말입니다. 죽은 사람조차 다시 살려낸다는 그 이야기에 많은 모험가들이 모리안을 에린에 강림시키고자 노력을 기울였지요. 저 역시 그랬고요. 하지만 그것은 여신 강림의 전설에 대한 한 가지 해석일 뿐입니다. 다른 해석도 존재하고 있습니다. 그 여신이 모리안이 아니라 마하라는 차이가 있다면 사랑의 여신 모리안의 강림으로 에린이 낙원이 된다는 해석에 비해 파괴의 여신 마하의 강림은 이 세계를 지옥으로 바꿔버린다는 것입니다. 이전에는 단지 해석의 차이일 뿐이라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던전 여신상이 부서지고 마하의 재림에 대한 이 같은 이야기가 함께 나오고 있다면 뭔가 위험한 일이 벌어지는 것은 시간 문제라는 생각이 듭니다. 가져오신 자료를 바탕으로 해서 저는 마하의 재림에 대해 조금 더 찾아보겠습니다. 뭔가 중요한 것이 나오면 또 말씀드리기로 하지요. 밀레시안 씨, 예감이 좋지 않습니다. 부디 몸 조심하시길.